안녕하세요, 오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초크아트 재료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 제가 초크아트 작업을 할 때 주로 사용하는 재료는 한 이 정도 돼요. 그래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재료가 이 오일파스텔, 그리고 엠디에프, 엠디에프인데 지금 제가 검정 페인트를 칠해서 이제 검정색으로 보이는데, 엠디에프를 주문을 하시면 요렇게, 요렇게 나무 색깔로 재단이 돼서 오고요. 그리고 오일파스텔 가루를 털어낼 제도비, 그리고 페인트를 이 나무 판에 이제 바를 수 있는 롤러, 그리고 이제 오일파스텔을 사용을 하면 손이 되게 지저분해져요. 그래서 그 손을 닦거나 오일파스텔 끝을 닦을 수 있는 이런 물티슈, 그리고, 어, 스케치를 할 수 있는 찰필, 그리고 테두리를 정리하는 이런 색연필. 색연필인데 저는 프리즈마 유성 색연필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엠디에프에 페인트 칠을 할, 어, 요런 칠판 페인트. 칠판 페인트는 상당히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는데 저는 노루페인트에서 나오는 페인트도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 가끔 이렇게 벤자민 무어에서 나오는 초크 페인트도 사용을 하고 있고, 아니시면 인터넷에 그 초크아트 페인트 또는 칠판 페인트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러 가지 검정색 페인트가 많이 나와요. 그 중에서 이제 여러 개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또 거기에서 나랑 가장 잘 맞는 페인트 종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선정을 하셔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시고요. 먼저 이제 오늘은 이 재료에 대해서 간단히 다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 오일파스텔 같은 경우에는 일본 제품이에요. 물론 국내에서 나오는 오일파스텔도 있어요. 그 문교에서 나오는 오일파스텔이 있긴 한데 그건 값이 저렴하기도 하고 내구성이 되게 탄탄해요. 그래서 그런 면이 좋은데, 단점은 요렇게 그 나무판에 드로잉 할 때 발색이 선명하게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 펜텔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조금 있어요. 한 이 정도 사십구 색이 한 인터넷에서 한 오만 원 정도 해요. 그런데 이제 나무판에 이렇게 이제 드로잉을 할 때 색상이 상당히 선명하게 이렇게 연출이 돼요.
그리고 사십구 색이면 컬러도 충분하기 때문에 이 정도 색감을 가지고, 어, 대부분의 그 음식 그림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음, 뭐 엄청 하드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크리미하지도 않고 딱 이 정도 라서 저는 이 펜텔 오일 파스텔을 상당히 좋아하고 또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펜텔 오일 파스텔은 다른 건 다 좋은데, 어, 단점이 하나 있다면 이렇게 좀 잘 부러지는 편이에요. 잘 부러져서 사실 값이 저렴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부러지면 마음이 좀 아프긴 한데, 이렇게 부러질 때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이렇게 부러지면 끝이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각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좀 얇은 선을 표현을 할 때나 또는 정교한 선을 표현할 때 요 부러진 모서리 끝을 사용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어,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파스텔마다 다 고유의 색상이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요건 뭐 레몬 옐로우, 번호는 뭐 백이 번, 뭐 요런 것도, 어, 요거는 뭐 Saturn Red, 이거는 백십 번. 요렇게 색상마다 이름이 다 정해져 있는데, 이름을 뭐 외우는 게 물론 좋겠죠. 좋겠지만 저는 그렇게 막 다 외우면서 사용은 하진 않고 그냥 제가 사용하고 싶은 컬러, 그 음식 그림에 맞을 것 같은 컬러를 뽑아서 주로 드로잉하고 있고, 어, 그런데 이제 다른 그 초크아트 하시는 분들은 거의 이 색상을 다 외워서 사용을 하고 계시긴 해요. 그러니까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고, 다음은 이 엠디에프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 초크아트 작업을 할 때는, 음, 주로 이 엠디에프 판 위에 작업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어, 이 엠디에프는 톱밥을 갈아가지고 이렇게 뭉쳐놓은 그런 합판이거든요. 그래서 그 페인트를 바르게 되면, 음, 조금 더 이제 매끄럽게 발려요. 그러니까 일반 나무 재질, 뭐 이 지금 테이블이, 어, 그 어떤 나무인지 이름은 정확히 생각이 안 나는데 그 나무를 가지고 만든 그 테이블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무는 결이 있어요. 결이 있어서 여기에 오일파스텔로 작업을 하면 이 결 사이에 오일파스텔이 들어가서 좀 그림이 거칠게 표현이 돼요.
그런데 이런 엠디에프 같은 경우에는 그 표면이 평평하기 때문에 그림을 그려도, 어, 상당히, 어, 정교하고 깔끔하게 이제 표현이 돼요. 그래서 주로 엠디에프 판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 가끔 의뢰를 하실 때 다른 나무에다 작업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그럴 경우에는 좀 거칠게 표현되는 걸 감안하고서도 괜찮다 하시면은 다른 나무에도 주로 작업을 해드리고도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제도비인데요. 어, 제도비는 뭐 다이소에서도 판매가 되고 있고 인터넷에서도 한 천 얼마이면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일 파스텔로 작업을 하면 그 가루가 많이 나와요. 그럴 때마다 뭐, 뭐 이불을 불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살살 털어내면 그 찌꺼기를 더 쉽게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건 찰필이에요. 찰필인데 종이를 돌돌 말아가지고 만든 재료예요. 그래서 이제 이 블랙보드 판에 바로 드로잉을 해도 물론 상관은 없지만 바로 드로잉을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에 먼저 밑그림을 찰필로 이렇게 그려주거든요. 딸기를 하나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찰필을 가지고 이렇게 스케치를 미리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스케치된 걸 가지고 이제 오일 파스텔로 이제 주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찰필은 뭐 이런 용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건 유성 색연필인데요. 저는 프리즈마 색연필을 좋아해요. 어, 색연필 브랜드가 또 여러 개 있긴 한데 여러 개를 다 사용은 해봤지만 그 중에서 프리즈마 색연필이 가장 발색이 선명하고, 어, 또 색심이 무르기 때문에, 어, 음식 그림 표현할 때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 블랙보드 판 위에서는 이 색연필로 주로 작업을 하진 않고, 이 색연필은, 어, 이 하얀색은 뭐 레터링 할 때, 레터링 할 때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왜냐하면 이 오일 파스텔로도 레터링을 할 수 있는데 이 끝이 뭉툭하다 보니까 그 레터링 할 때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보통 요 하얀색 색연필로 레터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일 파스텔로 그림을 그리다 보면 그 테두리가 좀 지저분하게 연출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프리즈마 블랙 색연필로 테두리를 이렇게 살살 다듬어 주시면, 어, 그림이 어느 정도 정돈이 돼요. 그래서 색연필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롤러인데요. 어, 롤러도 크기가 다 있어요. 요거는 조그만 거 사 인치 정도 되는 건데 페인트를 발라서 이렇게 보드에 페인트를 칠하는 거예요. 페인트가 보통 수성이기 때문에 어, 햇빛에 계속 노출하면은 이 폼 롤러 이 끝부분이 딱딱하게 굳어요. 그래서 이 폼 롤러를 다 사용하신 이후에는 꼭 그 수돗물에 깨끗이 세척을 해서 햇빛에 깨끗하게 말려주시면 오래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물티슈. 물티슈인데 오일 파스텔은 재료가 간단하지만 서로 부딪히게 되면 이렇게 끝이 지저분하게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닦아줄 때 사용을 하기도 하고, 또 작업을 하다 보면 손에 많이 묻어요. 그때 이 오일 파스텔로 깨끗하게 닦으면서 사용을 해야지, 안 그러면 그림이 너무 지저분하게 변해요. 그래서 요 물티슈는, 어, 작업하면서 중간중간 계속 깔끔하게 닦아주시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세요. 마지막으로 페인트인데요. 음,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제 뭐 노루 페인트나 벤자민 무어 뭐 이런 페인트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페인트는 수성이에요. 이 오일 파스텔은 유성 성분이기 때문에 유성 그 페인트를 사용을 하게 되면 이게 색깔이 잘 먹지가 않아요. 그래서 수성 페인트 위에 유성인 성분의 파스텔로 이렇게 드로잉 하기 때문에 색깔이 더 선명한 거고, 이 초크아트 페인트는 딱 정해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이 페인트를 진짜 한 스무 종류 이상을 사서 저한테 가장 적합한 페인트를 계속 계속 찾아봤는데, 어떤 페인트는 되게 미끌미끌거려요. 그래서 그림이 선이 나갈 때 이렇게 미끌미끌거려서 이렇게 선이 빠르게 움직여서 깨끗하게 그려지는 느낌이 있는데, 또 미끌미끌 거리다 보니까 저는 그런 느낌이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페인트도 있고, 또 어떤 페인트는 약간 까슬까슬한 느낌의 페인트도 있어요. 그런 페인트는 조금 선이 투박하게 나오는데 대신 색감이 되게 선명하게 나오더라고요. 뭐 그런 페인트도 있고, 뭐 페인트마다 그 그려지는 느낌이 다 달라요. 그런데 이제 페인트는, 어, 내가 여러 개를 써보고 거기서 내 그림이랑 가장 맞는, 궁합이 맞는 페인트를 찾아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혹시 만약에 고민이 되신다면 저는 이제 노루 페인트, 어, 검정색 또는 벤자민 무어, 어, 수성 검정색 페인트를 추천드려요.
오늘은 재료 소개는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한번 이제 드로잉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거고, 어, 제가 그 푸드아트 커넥터로서 작업하는 여러 가지 과정들에 대한 팁을 간단하게 조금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